자, 여러분들 이런 거는요, 약간의 팁이 있습니다. 뭐냐면 최소 단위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숫자로 만드는 거예요. x를 y의 이분의 일승을 y로 바꾸고 x 마이너스 y, x 플러스 y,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럼 얘가 뭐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이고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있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된 거야? x의 사승 마이너스 y의 사승. 그런데 우리는 이제 뭐예요? x가 뭐라고? 얘라고요. 그러면 x의 이분의 일승의 사승은 x의 제곱이고 빼기 y의 이분의 일승의 사승은 곱하면 y의 제곱이 돼서 결론적으로 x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치환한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걸 바꿔주는 거죠. 똑같아요. 얘도요. 위에 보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할게요. 이의 삼분의 일승을 x로 치환하고요. 삼의 삼분의 일승을 y로 치환해보세요. x 마이너스 y, x의 제곱 플러스 xy, y의 제곱. 헉? 많이 봤지? x의 삼승 마이너스 y의 삼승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삼승 하니까 이가 되고요. 빼기 삼이다 해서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되는 겁니다. 네. 간단하시죠? 음.